예, 오늘 우리 성경 사사기 일 장입니다. 우리 성경 사사기 일 장 우리 이십칠 절부터 우리 이십구 절까지입니다. 우리 이십칠 절부터 우리 이십구 절까지 사사기 일 장 우리 같이 보십시다. 사사기 우리 일 장 우리 이십칠 절부터 우리 이십구 절까지 우리 같이 읽읍시다. 므낫세가 벳스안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다낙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돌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아블르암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므깃도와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에브라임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게셀에서 그들 중에 거주하였더라. 아멘. 어, 오늘은 이제 오늘부터 우리 사사기 구약 성경을 또 함께 우리가 묵상하게 되어집니다. 어, 물론 우리 신명기를 묵상하고 우리 여호수아는 이제 올해가 아니고 내년에 이제 묵상하기 때문에 우리 사사기 성경으로 어, 이제 바로 들어와서 묵상을 하게 되어집니다. 어, 사사기 성경의 특징은 이제 모세를 뒤를 이어서 여호수아가 그 리더십을 이제 이어받게 되어지고, 어, 근데 성경에 보시면 이 사사기 시대에는 하나님께 특별한 지도자의 그 리더십을 세우지 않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사시대 또 사사 이렇게 표현하는데, 본래 사사라고 하는 것은 그 본래 뜻은 재판관이다 하는 그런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사기에는 보면 한 명의 사사가 등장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 명의 그 사사들이 등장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 사사기 성경을 함께 또 묵상하면서 먼저 서론적으로 어, 기억을 하면 좋은 것은 하나님께서 왜 한 명의 어떤 리더십을 세우지 않고 이런 다양한 리더십들을 통하여서 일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가 하는 것을 한번 저와 여러분들이 묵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필요하시면 모세를 세우셨듯이 또 모세의 뒤를 이어서 또 여호수아를 세우셨던 것처럼 어떤 특출한 또 뛰어난 또 한 명의 어떤 그런 지도자를 세우셔서 그렇게 또 자기 백성들을 이끌어 가실 수 있는 어떤 그런 모습도 그런 방법도 가능했을 터인데, 근데 여호수아가 이제 그의 사명을 다한 이후에는 다시 어떤 한 사람의 어떤 그런 리더십을 세우고 있지 않다라는 사실입니다. 먼저 저와 여러분들이 이 사실을 통해서 한 가지 기억하고 또 하나님께서 근본적으로 더 원하시는 어떤 방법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한번 귀를 기울이고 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그것은 성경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이끌어감에 있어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좀 더 성숙된 방법, 좀 더 나은, 좀 더 수준 높은 좀 그런 방법으로 우리의 신앙을 또 우리의 구원의 여정을 이끌어 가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특별히 한 명의 리더십을 세우셨던 하나님께서 이제 여호수아가 죽고 난 이후에 특별한 한 명의 리더십을 세우지 아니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좀 더 성숙된 자기 백성들의 모습을 보기 원하셨다 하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한번 주목해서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오늘 우리를 또 나 자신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그런 모습 속에서도 그런 모습이 분명히 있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겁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갓 태어나게 되어지면 반드시 그 부모에게 의존해야 되는 겁니다. 부모에게 의존하지 않고서는 결코 어, 살아갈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어린아이 때는 그야말로 부모의 품속에서 자라게 되어지고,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자라게 되어지면 점점 독립하게 되어지는 그런 때가 오게 되어지는 겁니다. 아이가 어린 아이일 때는 부모의 품속에 있는 것이, 부모의 돌봄 속에 있는 것이 너무나도 지극히 당연한 일이지만, 그러나 그 아이가 평생에 독립하지 못하고 부모의 품속에 있다라고 하면 그것은 그야말로 부모의 근심과 걱정거리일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때가 되어지면 자립하고 독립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 차원에서 보실 때에 하나님께서 한 명의 리더십을 통해서 이끌어 오셨던 그 자기 백성을 이제 사사의 시대라고 하는 새로운 시대가 또 전환되어지면서 새로운 한 명의 그런 특별한 리더십을 세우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서 좀 더 성숙된 자기 백성들의 모습을 기대하셨다 하는 것을 저 여러분들이 먼저 염두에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서도 영적으로도 조금 신앙이 어릴 때에는 누구에겐가 의존해서 배우고 또 가르침을 받고 또 도움을 받는 것이 필요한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조금 더 자라면 그 의존에서 벗어나서 독립적으로 자립해서 스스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또 하나님께 이제 스스로 어, 기도하고 또 필요한 것들을 공급받고 하는 그런 자립적인 신앙이 필요하다는 것과 이 여호수아 시대를 지나서 사사기 시대를 들어가는 이 모습은 같은 의미를 지니고 있다는 그런 차원에서 우리 사사기를 먼저 보셔야 되고, 시간이 지나면 하나님은 좀 더 성숙한 신앙의 모습을 우리에게서 기대하신다는 사실을 먼저 우리 사사기를 통해서 한 가지 기억하셔야 된다. 자, 그러면서도 사사기 성경은 오늘부터 또 우리가 계속해서 묵상을 하겠지만은 그런 성숙된 모습을 하나님께서 기대하셨지만은 그러나 사사기 성경은 성숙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못하다는 그런 아픔을 우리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혀 성숙되지 못한 모습, 오히려 훨씬 더 혼란한 미성숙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신앙을 한번 돌이켜보고 성숙된 모습을 바라셨지만은 그러나 성숙되지 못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어, 우리 모습을 한번 보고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정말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그런 성숙된 단계로 나아가고자 하는 그런 몸부림, 또 그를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가 하는 것들을 깊이 묵상하는 그런 사사기 성경 묵상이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 어떤 우리가 요즘 살아가는 어떤 정치라고 하는 그런 구조 속에서도 사실은 같은 그런 맥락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근대 우리나라 역사를 우리가 살아오면서 어떤 과거의 어떤 군사 독재라든지 독재 시대도 있었고 또 자유민주주의 이런 시대를 우리가 함께 살고 있는데, 한 가지 느끼는 것은 그야말로 자유민주 시민으로서 그런 살려고 하면 개개인의 수준이 성숙되어져야 되는 겁니다. 개개인의 어떤 정치의식이 또 도덕적인 의식이 성숙되어지지 않고서는 그 개개인의 의해서 움직여지는, 그래서 함께 모두가 질서 속에서 살 수 있는 그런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누리질 못하는 겁니다. 개개인이 성숙되지 못하면, 개개인이 어떤 단계에까지 이르지 못하면 차라리 어떤 어, 독재 체제 하에 있는 것보다도 훨씬 더 혼란스럽고 더 전체가 고통 속에 빠져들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이 있는 것이죠. 성경 사사기를 보면 그런 모습을 똑같이 보게 되어지는 겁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좀 더 성숙된 그런 신앙 단계로 나아가도록 원하셨지만은, 그러나 사사기 성경을 보면 성숙되지 못할 때에 훨씬 더 혼란스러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내용, 본문이 그 내용을 아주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내용들입니다. 사사기 일 장에서 우리 읽었던 내용에 보시면 계속 반복해서 보여주는 것이 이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온전히 순종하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쫓아내야 될, 추방해야 될 민족들을 다 추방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런저런 이유에서 그들을 추방해 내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것은 바로 이들이 믿는데 믿지 않는, 믿는 것과 믿지 않는 모습이 혼재되어져 있는 그런 모습을 이 사사기 서두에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는 성숙된 신앙생활로 나아갈 수 없다라는 것이지요. 어떤 한 개인을 보면 안 믿는 것도 아니고 믿는 것도 아닌 그런 모습. 그것이 바로 사사기 성경을 시작하는 서두에 실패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일 장의 내용입니다. 믿는 것도 아니고 믿지 않는 것도 아닌, 그것이 바로 오늘 사사기 성경에서 우리에게 서두에서 짚어주는 내용입니다. 어쩌면 우리 신앙을 점검해 보도록 하는 중요한 어떤 기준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믿는 것 같은데 들여다보면 믿지 않는 그런 그림자들이 너무나 짙게 드리워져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마치 신약 성경으로 보면 계시록의 라오디게아 교회의 모습처럼 뜨겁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는 미지근한 그런 모습을 사사기 성경에 있는 모습이 그대로 보여줍니다. 이것이 바로 실패할 수 있는 가장 원인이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미지근한 모습, 차지도 덥지도 아니하는 모습, 안 믿는 것도 아닌데 온전히 믿는 것도 아닌 모습, 이것이 바로 성숙되지 못하게 하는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된다. 그저 어떤 자신감만 가지고 우리의 신앙생활이 이루어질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어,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저 여러분들 이 새벽에 기도의 제목으로 간절히 삼기 원하는 것은 오늘 마가복음 십사 장에 그 예수님과 이제 제자들의 그 마지막 우리 주님께서 그 십자가를 앞두고 한 주간 또 하루를 지내시는 그 모습 속에서 제자들의 실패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너희가 다 나를 버릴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 제자들이 호언장담하면서 대표적 베드로가 나는 절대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내가 죽는 한이 있어도 주님을 떠나거나 버리지 않겠습니다 라고 했지만 그들의 결심은 하루를 가지 못하고 주님이 체포되었을 때 제자들은 모두 도망가고 멀찌감치 따라왔던 베드로 역시 세 번이나, 세 번째는 저주하면서까지 주님을 부인했던 그런 실패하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그 과정 속에서 한번 본문을 주의 깊게 보시면 그들이 왜 실패했을까? 목숨까지 바쳐서 주님을 따르겠다 했는데 왜 실패했을까? 그것은 제자들과 예수님 그 감람 산에서 있었던 모습을 통해서 보면 예수님의 탄식거린 그런 한마디가 있습니다. 너희들이 한 시간도 깨어서 나와 함께 기도할 수 없겠느냐, 그런 말씀을 합니다. 우리 신앙은 결코 우리의 허황된 장담이나 어떤 공허한 결단을 가지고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겁니다. 한 시간이라도 깨어서 함께 기도하지 않고서는 불가능하다는 것을 저 여러분들이 이 새벽에 겸손히 깨닫고 이 사사시대의 어두운 시대가 왜 일어났는지, 믿는지 아니 믿는지 구분이 되어지지 않는 그런 일들이 왜 우리 속에 일어나고 있는지 한 시간이라도 깨어서 함께 기도할 수 없겠느냐라고 하는 주님의 그 말씀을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기도의 제목으로 삼기를 원합니다. 실제적인 한 시간을 깨어서 기도하는 삶이 우리에게 지속되어지지 않고서는 그저 막연한 결단을 가지고 결코 우리의 신앙생활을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조금 더 성숙된 그런 모습으로 갈 수 없다는 겁니다.
이 사사기를 저 여러분들을 오늘부터 또 함께 한번 읽고 묵상하시면서 우리의 모습을 들추어보고 나의 약점이 어디에 있는지, 내 신앙생활이 어디에서 발목이 잡혀 있는지를 점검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원하고, 주님의 말씀 한 시간이라도 깨어서 나와 함께 기도할 수 없겠느냐라고 하는 그 말씀이 우리 신앙을 붙들어갈 수 있는 실제적인 지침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또 그 말씀 기억하고 또 이 새벽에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실패하는 원인을 정확하게 분석해 낼 수 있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신 말씀 붙들고 간절히 기도로 올려드리십시다. 하나님, 긍휼과 자비를 베푸셔서 성숙된 신앙의 자리로 이끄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함을 따라서 실패하지 않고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간절히 기도로 올려드리고 이 나라를 또 북한 땅을 주님 앞에 이 새벽에 올려드리십시다. 북한 땅에 복음의 평화의 계절 오게 하시고 악한 정권이 소멸되는 그날이 속히 이르게 해 주시옵소서. 이 코로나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으며 우리의 신앙을 견고하게 점검해 나갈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해 주십시오. 위해서 간절히 기도로 올려드리십시다. 교회를 위해서 특별히 오늘은 우리 교회 청년대학부 아이들 주님께 간절히 올려드리십시다. 하나님, 우리 청년대학부 학생들 믿음의 말씀에 굳건히 뿌리를 내리게 하시옵소서. 우리 청년들 마음껏 일할 수 있는 일자리를 허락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나타낼 수 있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증거할 수 있는 삶의 현장을, 직장을 허락해 주십시오. 공부하는 직장 취업을 위해서 공부하는 우리 청년들에게 그 길을 열어 주십시오. 간절히 기도하고 군 복무하는 우리 청년들에게 함께해 주십시오. 해외에 있는 자녀들에게 함께해 주십시오. 간절히 기도하고 또 우리 청년들 모두 다 결혼 준비할 때 합당한 배필 주셔서 아름다운 믿음의 가정들을 꾸려나가는 우리 주의 청년들이 되게 해 주십시오. 위해서 간절히 우리 주님께 기도로 올려드리십시다. 또 선교 현장, 특히 이집트, 인도 우리 선교사님들 이 새벽에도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케 하십시오. 위해서 간절히 함께 기도 올려드리십시다. 우리 기도하십시다.